작지만 강력한 터보 바람, 힘이 다른 초강력 바람. 보들보들 베이비 수면풍부터 최대 칠 미터 초강력 초강풍까지. Made in Korea, 백 퍼센트 대한민국 기술력으로 만든 급이 다른 바람 다기능 선풍기 나산 전기 터미네이터.
너무 시원해요. 작지만 큰 선풍기만큼 시원하다니깐요.
상상 초월 초강력 터보풍, 직접 확인하십시오. 앞으로 쭉쭉 뻗어나가는 바람의 힘, 멀리까지 시원하게 양초도 한 번에 싹! 눈으로 보고도 믿기 힘든 초강풍. 휴대폰 충전도 고속으로, 휴대폰 거치대까지. 아이 재울 때 살랑살랑 베이비 수면풍으로, 주방에서도 뜨거운 불 앞에서도 시원하게, 샤워 후 머리 말릴 때도 빠르게, 아이 공부방에서도 인터넷 강의 보면서 시원한 바람을 동시에, 사무실에서도 시원하게.
휴대폰 보관도 편하고 충전도 되고 은근히 편하더라고요.
초강력 터보풍으로 바람은 강력하게, 전기는 형광등과 동일한 삼십 와트 저전력. 하루 종일 켜놓고 사용해도 전기요금 걱정 다운.
삼십 와트면 형광등 킨 거랑 똑같잖아요. 그래서 부담 없이 하루 종일 틀고 있어요.
아이에스오 구천일 품질 경영 시스템 인증 획득. 아이에스오 만 사천일 환경 경영 시스템 인증 획득. 자체 공장에서 연구, 개발, 생산까지 백 퍼센트 토종 한국 제품. 평생 에이에스 걱정 NO! 나산 전기 터미네이터 출시기념. 가격도 시원하게. 선풍기 본체, 벽걸이용 클립, 캠핑용 걸이, 이 모두를 육만 구천팔백 원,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무이자 삼 개월 할부 혜택으로 더 부담없이 전기요금 걱정도 줄이고 무더위도 쫓아내고 올여름 내내 시원하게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갈수록 독해지는 폭염, 폭염보다 무서운 전기요금. 그렇다고 땀 뻘뻘 흘리며 고생만 하시겠습니까? 혼자 있을 때도 올여름은 시원하게 나산 전기 터미네이터. 초강력 터보풍으로 바람은 강력하게, 전기는 형광등과 동일한 삼십 와트 저전력. 하루 종일 켜놓고 사용해도 전기요금 걱정 다운.
삼십 와트면 형광등 킨 거랑 똑같잖아요. 그래서 부담 없이 하루 종일 틀고 있어요.
불 앞에서 일하면서, 충전하면서, 티비 보면서, 전화통화하면서, 외출 전 화장하면서, 벽에 걸어서도 시원하게, 무더운 텐트 안에서, 캠핑장에서도 시원하게, 위아래 원하는 대로 각도 조절, 미세 조절이 가능한 다이얼식 풍량 조절, 대한민국 기술력으로 만들어 대한민국을 시원하게. 나산 전기 터미네이터 출시기념, 가격도 시원하게, 선풍기 본체, 벽걸이용 클립, 캠핑용 걸이, 이 모두를 육만 구천팔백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